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지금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요. 얘를 4년 전에 샀거든요. 근데 이제 샀을 때 그 하얀 꽃이 펴가지고 너무 예뻐서 샀는데 사오니까 다육이더라고요. 다육인 줄도 모르고 샀어요. 야생화집에서. 그런데 작년에 흙도 좀 그렇고 그래서 제가 그냥 분갈이를 해줬어요. 다육이 흙에다가 사서. 근데 다 죽고요. 요만큼 요만큼 한 줌 딱 남았는데 이게 지금 밖에다가 걸어놨더니 지금 이게 굉장히 커요. 한 30cm 넘죠. 30cm. 이 화분 사이즈가 30cm니까요. 그런데 이렇게 자랐는데 이렇게 끝도 없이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난간에 걸어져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흙이 이 통에 한 흙이 요쯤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또 분갈이를 하면 작년처럼 죽일까봐 손도 못 대고 그냥 걸어놓고 영양제나 뭐 이런 것도 안 주고요. 이렇게 걸어서 그냥 키우거든요. 이거 분갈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아니면 다육이 키우시는 다육화원에 가서 해와야 되나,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에요. 근데 지금 이거 꽃을 피우려고 꽃집이 다 생겼어요. 또 이렇게 잘 자라는 건지 전 잘 몰랐어요. 너무 잘 자라서 한편으로는 이걸 어떻게 좀 해주고 싶은데 작년처럼 죽일까봐 손도 못 대고 이렇게 자랍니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? 아침부터 이런 영상을 올려서 죄송하네요. 좋은 하루 되세요.